원적외선 찜질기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팔꿈치, 무릎, 허리, 복부, 족욕까지 다양한 부위에 사용하세요. 무선이라 편리합니다. 5위입니다. 럭시스 근적외선 팔꿈치 찜질기로 시원하고 편안한 팔꿈치를 경험하세요. 47% 할인된 39,750원의 득템 기회. 무선 충전으로 편리하게 따뜻한 온열 찜질로 활력을 되찾으세요. 4위입니다. 무릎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 한일의료기 무릎 찜질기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원적외선 온열 기능으로 시원하고 편안한 무릎 관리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37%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따뜻한 온열 마사지로 허리의 편안함을 되찾아보세요. 무선 충전식 허리 찜질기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찾아왔습니다. 듀얼 적외선 LED로 더욱 시원하고 편안한 휴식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2위입니다. 따뜻함으로 편안함을 선물하는 원아카이브 복부 온열 찜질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무선으로 더욱 자유롭게 52% 할인된 가격으로 생리통 완화와 복부 마사지 효과를 경험하세요. 원적외선 찜질 기능으로 따뜻하고 건강한 일상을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따뜻함이 가득한 힐링팩토리 버블큐 족욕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원적외선 찜질 기능에 시원한 32% 할인 혜택까지 건강한 족욕으로 편안한 휴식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93,000.